다시 시작이야. 심영주. 주님만 보고 달려온 길, 주님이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었습니다. 주님이 저의 간절함이고 저의 애절함이었습니다. 주님만 생각하면 너무 기뻤고 너무 행복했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주님, 언제부터인가 주님에 대한 간절하고 애절했던 마음이 타성에 젖어 무덤덤해지고 습관처럼 되어가고 있습니다. 엄마 품에서 마냥 행복한 어린아이처럼 주님 품에서 행복했던 그때가 그립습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과 주님에 대한 열정을 회복하고 싶습니다. 세상 속에 안주하려고 하지 말고 현실에 타협하지 말고 다시 시작하렵니다. 쇠도 녹이는 용광로 불처럼 강팍하고 완악한 심령을 성령의 불로 녹일 수 있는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시옵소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